이거 있죠. 어디? 서울에요. 100권만 개오라고. 네. 어디다 쓰시려고요? 북조선에 가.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. 북한 선교는 북조선에라고 말하는 이 조선족들이 한 거예요. 북조선에 가. 아, 네. 그 말 한마디 했는데, 아, 네 했는데 들려오는 음성. 나는 그 땅을 포기한 적이 없다. 그 땅에 내 백성들이 살아있다. 세 번째, 남한 성도들의 기도를 내가 듣고 있느니라. 그 흙바닥, 그냥 땅바닥에 엎드려서 그냥 땅바닥을 치면서 얼마나 울었나 몰라요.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은 북한 땅. 그들에게 필요한 건, 여러분 죄송합니다, 먹거리가 아니에요. 빵이 아니에요. 국수가 아니에요. 돼지고기가 아니고 라면이 아니고요. 그들이 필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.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났습니다. 필요한 건 빵입니다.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그러시는가 하면 그들에게 필요한 건 말씀이라고 말씀하셨다면, 오늘 북한에 필요한 게 뭔지 아세요? 왜 쌀을 갖다 줘요? 여러분이 갖고 있는 게 쌀뿐이니까 그래요. 여러분이 갖고 있는 게 라면이니까 라면밖에 줄 게 없는 거예요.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이 복음이었다면 복음을 주었을 텐데 여러분 속에 복음이 없으니까 쌀 갖다 주고 옷 갖다 주고 라면 갖다 주고 소고기 갖다 주고. 착각하지 마세요. 그거는 예수쟁이 아닌 사람들도 할 수 있어요. 정주영 씨가 소 1001마리를 가져다 준 그것으로 본다면 그는 현대 선교회의 회장이라야 합니다. No. 미안하지만 저는 그 짓 안 합니다. 그 짓을 할 수가 없어요. 왜? 영혼 구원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를 않아요. 저는 한국교회가 열심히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저는 분노를 느낍니다. 예수를 전할 수가 없다면 모르지만 전할 수 있는 방법이 얼마든지 있더라고요. 풍선도 있어요. 풍선. 이거 마가복음 한 권을 인쇄를 해서 여름에 띄워보내는 이거. 그 다음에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일이 또 있어요. 이 카타콤 소식 여기에 놓고 가는데 필요한 분 가지고 가세요. 여기에 기록된 대로 기도해 주는 그 사람 하나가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. 하나님이 움직이시면 모든 게 가능하지만 하나님이 거부하시면 우리 아무것도 못한다는 걸 아시잖아요.